변호사를 이제 선임해 오면 본인이 사실은 절차적으로 챙겨야 될 프로세스가 한 2배 정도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수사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번거로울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조사 일정을 조율을 해야 되는데도 당사자 한 명만 있으면 언제 그냥 나오세요, 일정에 대한 변경 없이 그 날짜로 이제 특정될 수 있는데, 변호사가 있다고 하면 3명이 다 맞는, 다 일치하는 그런 날짜를 조율해야 될 것이고, 변호사가 이제 의견서를 제출해야 된다고 하면 그만큼 또 의견서 제출 기간 동안 사건의 그 처리가 지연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. 변호사가 입회해서 조사를 받으면 본인이 조금 이제 유도신문을 통해서 사건을 한 흐름으로 몰고 가려는 그런 조사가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수사관이 변호사 선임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은 변호사를 선임해 오면 조금 복잡해지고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의심을 해보셔가지고, 요 의심을 바탕으로 변호사 상담을 받아서 이런 사건인 경우에는 통상 어떤 식으로 처분되는지 꼭 이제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것이죠.